사회적 거리두기가 18일부터 사라집니다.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도입된 지 2년 1개월 만입니다. 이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지난 2020년 3월 도입됐습니다. 사적 모임 제한, 영업시간 제한, 행사 인원 제한까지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정부는 이달 18일부터는 거리두기를 전면 해제합니다. 식당이나 카페는 밤 12시 이후에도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사적 모임 역시 몇 명이 모이든 상관없습니다. 행사나 집회 인원 제한도 사라집니다. 일상을 바랐던 주민들, 2년 1개월 만의 변화에 걱정 반, 기대 반입니다.
돌아다니는 게 좋은데 여러 만나고 사람들 만나 매한 꺼내고 좋은데 아직까지는 병이 퍼지니까 마음이 불안해.
우려는 남았지만 한 주 더 뒤부터는 일상에 한 발 더 가까워집니다. 25일부턴 실내 다중이용시설에서 음식을 먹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다만 마스크 착용 지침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금번에 대부분 거리두기 조치가 해제됨에 따라 실외 마스크의 해제까지 포함될 경우 방역 긴장감이 너무 약화될 수 있는 위험성을 고려한 결정입니다.
1급 감염병으로 지정됐던 코로나19는 25일부터 2급 감염병으로 한 단계 내려옵니다. 2급 감염병이 되면 확진자 격리 의무도 사라지고 재택치료도 없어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세진입니다.